biliriz. Hep birlikte 3'e kadar sayalım. 1 2 3. Buradaki şeylerle saygılar olacak. Burada <laughs> defeyi burada. Detayıyla... 9500 kilometrelik İpek yoluyla 14.000 kilometre... 반갑습니다. 신라 천년왕도 우리 경주에서 이스탄불 인 경주 2014 행사를 이렇게 성대하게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천년 신라의 답방은 이스탄불로 물들여져 있습니다. 화려했던 비잔친 제국의 문화를 갖고 2만 7킬로, 5만 리의 긴 길을 마다안고 2014년, 코리아 대회의 대표 박빈혜 여러분 들시한 축하의 박수를 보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<laughs> 사진촬영 앞에 가주시고요